안녕하세요, 주식 호니 훈입니다. 아, 오늘 또 급락이 오랜만에 또 나왔습니다. 음, 분명 오늘 메시지는 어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많은 부정적인 얘기와 하락의 얘기를 드렸죠. 근데 어제 얘기 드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최근에 반등할 때도 계속 그랬죠. 급하지 말자, 냉철함을 가져라. 계속 그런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애청자분들은 이번 그 이틀, 이틀 어, 또는 그 전날 하락 때 어, 하락을 맞지 않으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지 마시라, 내려오면 보자, 바닥이 아니다, 여러 가지 얘기를 엄청나게 드렸고요. 어제도 어, 힌트가 될 만한 걸 많이 드렸죠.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 자, 파월이 얘기할 때 좋았던 적이 있느냐, 뭔가 좀 나오면 안 좋은 흐름들이 많았다 라는 그냥 하나의 또 방향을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오일선을 어, 간간히 지켜주고 있지만 어, 매매 동향도 좋지 않았다는 건 포착을 하셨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오일선을 이탈하면서 시작. 그러니까 말, 말 그대로 급락을 피하려면 오늘 장중에서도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하락은 오늘 하락은 계속 예견됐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락이 어떤 부분이냐면 낙폭이 강해질 거라는 거는, 어, 낙폭이 어, 셀 거라는 거는 짐작이 됐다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에서부터도 어, 고점이 높아지지 못하고 저점이 깊어졌다 라는 것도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어, 정말 다시 한번 어, 흐름을 깨는 투매가 나왔습니다. 음, 투매가 나오고 어, 좀 하락 마감을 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반등하고 올라갈 수 있나 조, 좋았던 시그널은 사실 딱히 없고, 이 장중에 지표만 보실 게 아니라 매매 동향만 봤어도 어, 외인과 기관이 쏟아내고 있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어, 그런 것들을 좀 캐치하셨으면 좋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지표가 아니어도 그렇습니다. 제가 그 종목을 보면서 바로 얘기 드릴 건데, 어제 얘기 드렸던 게 뭐죠? 인버스가 너무 눌림이 짧다. 눌림이 너무 짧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음. 그 다음에 환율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그러니까 눌림이 최, 어제도 얘기 드렸어요. 최소한 요 정도까지는 좀 꺾여주고 어, 좀 해야 정상적으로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빠르게 어, 좀 흐름이 바뀐다라는 얘기를 드렸고요. 또 하나가 뭐였냐면 삼성전자였죠. 삼성전자가 오일선을 이탈했다. 삼성전자는 선행 지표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얘기를 오늘 하락을 얘기 드린 건데, 오늘 하락이 아니라 어, 우리는 바닥을 확인해야 되니까 급하지 말자라는 메시지를 계속 전해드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애청자분들이나 저, 저희 채널에 보고 취지가 좀 맞고 괜찮으신 분들은 방송을 하루하루 놓치시면 안 돼요. 그 흐름을 계속 계속 전달드리기 때문에 시장 흐름만 알아도 큰 손해는 보지 않는다, 음, 더 이상 손해보지 않는다 라는 관점이면 어, 조금 음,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까워서 어, 조금 가슴이 쓰렸어요. 오늘 직장 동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지인분들도 뭐가 그렇게 급했는지 아직 화, 확인이 안 됐는데 오늘의 타격을 입은 것 같더라 라는 게 좀 가슴 아팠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보시면 어, 삼성전자가 자꾸 이제 또 저가를 그리고 하니까 더 내려오는데 삼성전자보다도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제가 봤던 금액이 이만 구천 얼마 정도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는데 좀 수정한 겁니다. 어, 수정했어요. 이만 팔천육백 원 정도까지 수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말씀드렸죠. 어차피 어, 좀 그 가지고 계신 분, 물리신 분들은 매수할 자리가 아니다라는 얘기 드렸기 때문에 그냥 관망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차피 자르기엔 늦었고 어차피 좀 현금이라고 하면 묻어가자 라는 얘기까지 드렸기 때문에 급하실 것이 없다. 바닥 잡히면 어, 호가 비어있고 또 금방 튀어오르니까 튀어오를 땐 또 금방 튀어올라요. 예, 금방 바닥이 잡히면, 신용이 털리면, 시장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반등은 어느 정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어, 자리대까지 신용 매물이 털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가가 많이 비어있다. 종목별 호가가 많이 비어있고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하락이 잡히지 않은 상황에선 어, 정말 섣부른 매수가 필요 없고 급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원익 아이피에스도 이렇게 또 대응을 영역을 이만 팔천육백 이렇게 잡아놨는데 이 영역이 어느 영역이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삼성전자가 내일 반등을 해줘야 되겠죠. 삼성전자가 오늘 만약에 내일 만약에 또 하락을 한다면 또 한번 신저가를 기록할 것이고 또 한번 시장이 견인되고 더 끌어내려줄 수 있다라는 걸 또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어, 삼성전자는 항상 어, 또 그 코스피의 선행 지수고 K주식의 선행 지수 있다, 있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오만 육천 원, 오만 삼천 원을 열어놓고 제가 보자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거기까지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천이백, 이천도 가지 말란 법이 없다라는 얘기를 반복적으로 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바닥이 내일, 어, 오늘 미국장 지금 선물지수도 되게 안 좋은데요. 만약에 어, 반등이 나오고 바닥을 잡아주는가를 꼭 체크해야 되고, 내일 급락하더라도 어, 전 저점을 지켜주는가, 코스피가 그런 것들을 지켜보면서 매수 관점을 돌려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꼭 그 장중에 흐름을 지켜보시고 매매 동향 같은 거 지켜보시고 환율, 인버스 같은 거 잘 돌려보시면 어, 또 흐름이 나오니까 바닥에 저번에 못 샀던 바닥이라고 하면 이번 바닥은 그런 관점으로 노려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더 종목만 들여보지 마시고 시장을 보셔야 돼요. 시장을 보고 흐름을 봐야 되는 거지 종목에만 한정돼 있으면 정말 지수가 떨어지는지도 몰라요. 종목 떨어지면 잘 버티다 떨어지나 뭐 이게 아니라요. 지수가 꺾여 내려가니까 종목들이 쏟아진다 라고 이제 후행이 돼야 되는 건데 종목만 바라보다 어 빠지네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되면 한눈에 시장의 흐름이 보여지지가 않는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휴림로봇 같은 것도 좀 특징적인 것도 있죠. 특징적인 종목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보시면 휴림로봇도 장중에 마찬가지로 어 이제 이렇게 급락으로 끝이 났거든요. 이게 오 퍼센트 마감으로 끝났어요. 육 퍼센트 이렇게 마감으로 끝, 그 종, 그 예상, 예상가 끝났는데 예상가 때 갑자기 말아 올렸습니다. 양봉으로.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좀 정말 특징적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저가가 마이너스 오 점 칠칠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시장과 함께 하락했다가 동시호가에 올렸다. 음, 동시호가에 올렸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얘가 꼭 간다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간다 좋다가 아니고요.
세력이 관여한 거죠. 어, 세력이 동시호가 때 오 퍼센트 말아 올리면서 휴림 로봇의 평단가가 망가지는 걸 원치 않는구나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그래도 평단가가 삼천삼백 원은 아니라는 거죠. 세력은. 세력은 예를 들어 삼천 원이다. 그럼 삼천 원까지는 떨어뜨릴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삼천 원까지는 떨어뜨릴 수 있지만 세력이 평단가 좀 지키고 싶어하는 흐름이 나왔다라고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휴림 로봇도 로봇 대장주에 어, 좀 흐름이 나와주니까 중요하겠고, 그런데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쪽이 죽으면, 삼성전자나 반도체가 죽으면요, 최근에 보셨겠지만 로봇주도 약하고 자율주행도 약하고 뭐 차량용 반도체 이런 게 다 약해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이 수급이 약하면 따라서 수급이 좀 돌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삼성전자나 좀 이렇게 반도체 쪽에 좀 훈풍이 본다면 오히려 좀 그동안 좀 눌림받았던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다시 재차 날개 필 수 있다. 꼭 파운드리 반도체보다도 그런 적들, 테마, 테마가 있는 것들이 가벼운 종목들이 또 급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서 종목별 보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도요. 현대차도 장, 다른 거에 이제 장은 강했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의견 때 급락이 나오고 밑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십칠만 오천 원은 지켜주네요 라고 얘기 드렸는데 오늘도 일단 지켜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 세력이 이것도 관여한 거죠. 음, 관여했기 때문에 십칠만 오천 원을 안 깨놓은 건데 마찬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칠만 오천 원보단 더 하락도 열어놓고 십칠만 원을 보자, 십칠만 원에서 흐름이 나오는 걸 보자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내일 만약에 시장이 또 다시 하락한다고 하는데도 어, 좀 견고한 흐름이 나와준다면 오히려 또 시장보다 강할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그냥 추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방법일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어, 현대차 같은 것도 음, 기아차랑 또 맞물려 보셔야 되는데 기아차는 또 생각보다 약했고 현대차만 그냥 하락 저지형 캔들로 어, 마무리가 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오늘 캔들이 또 흐름을 좀 바꿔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십칠만 오천 원을 중심으로 보긴 해야 되지만 시장의 바닥이 아니라는 건 참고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어, 장기 이평선 역배열들이 있다는 거, 이런 거 보시면 백이십일 선 오늘 또 맞고 밑꼬리가 달려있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한다는 그림도 어, 그리셔야 됩니다. 꼭 오늘 흐름이 좋았다고 해서 좋았다기가 아니라 이렇게 어, 그냥 어, 좀 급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고 어, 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 여기에 대한 그 매물들이 나오면서 눌릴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급하실 건 아니에요. 급하실 건 아니고 현대차로 관심 가지시더라도 십칠만 오천 원 중심으로 시장의 바닥이 잡혀서 방향이 바뀌는가를 보고 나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시장이 하락 중에는 다른 관점으로 크게 보셔야 된다. 어, 그 다음에 화신 같은 것도 이제 자동차 중에 어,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렸던 거 화신이랑 뭐 다른 것도 있긴 했지만 화신은 이제 얘기 많이 드렸고 뭐 역헤드앤숄더 이렇게 얘기 많이 드렸는데 어, 그럼에도 좀 지금은 좀 다르게 보셔야 돼요. 어, 지금은 어, 거래량도 오늘 또 되게 흐름보다 다른 자동차 섹터보다 유독 좋은 모습 나와줬지만 요거는 이제 그 세력이, 어, 세력이 어느 정도 어, 좀 흐름을 지켜주는, 그래서 조용히 무난히 넘어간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지만 반대로 여기는 분명 저항대예요. 아, 그래서 분명 저항대이기 때문에 저가 포지션에 사신 분들이 아니고서는 어, 짧게나마 수익을 걷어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여기 만 원대까지 올라가기 힘들다라는 얘기 드렸죠. 그래서 어, 또 다시 한번 여기 위에 저항대가 조금만 캔들이 흔들어지고 조금만 하락이 나와도 여기에 물려있던 템, 물건, 그 매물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고 다시 한번 바닥으로 갈 수 있다는 염려가 꼭 돼야 됩니다. 싸게 산 것들이 아닌 것들은 항상 이렇게 어, 좀 경계를 해야 된다. 그래서 화신도 어, 좀 다른 방향 대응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다음은요, 오늘은 되게 강했던 게 건설주죠. 건설주가 강했고 그 중에서도 어 이제 그 뭐 다 섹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어 뭐 네온시티인가요? 뭐 무슨 시티 거기 쪽이 좀 강했고, 그 다음에 사우디 쪽에 뭐 건설기계 납품하는 어 것들, 그 다음에 재건 관련 요런 거, 요런 게 오늘 테마의 중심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 제가 또 하나 드리고 싶은 건, 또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뉴스에 사지 마라 라는 얘기를 삼부토건하고 좀 겹대서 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뉴스에 사지 마라 라는 게 뉴스에 사가지고 뭔가 호재가 나가지고 오른다 라고 하기엔 굉장히 그 주식, 그 주가가 그 올라가려면 어 주가의 위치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예를 들어 오늘 재건 관련주들은 어 되게 안 좋은 모습 보-, 보여줬거든요. 서암기계공업 보시면 재건 관련주 서암기계공업, 해인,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 서연메탈 뭐 이런 것들 보시면 오늘 오히려 재건 뉴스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급락이 나왔어요. 음, 정말 급락이 나와서 말 그대로 뭐, 어, 뭐 끝이냐, 이제 끝난 거냐, 갑자기 뉴스가 나왔는데 이탈한다 라는 건데, 요런 것들이 오늘 똑같이 또 동등한 또 그림이 나옵니다. 그 이런 재건주들이 급락이 나왔는데요. 급락 나온 게 서암기계공업, 뭐 해인 뭐 다 급락이 나왔는데, 그런 것들은 오늘 개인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왔다. 음, 그러니까 뉴스를 보고 샀다는 거죠. 뉴스를 보고 갈 것 같으니까 샀다. 음, 근데 그럴 때 봤을 때 사실 뉴스가 나왔을 때 샀을 때도 단기 저, 여기가 보시면 오늘 이제 여기 금액을 말고 오늘 시작가를 보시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인데 여기는 매물이 되게 존재하는 고점대입니다. 음, 고점대에서 시작을 해서 어, 거래량도 되게 미비했고, 미비했기 때문에 어, 오늘 경계를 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거, 오늘 뉴스가 떴으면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으면 이런 모양은 안 나왔겠죠. 음, 그런데 어, 뉴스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어, 체결 강도나 이런 것들이 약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갑자기 시장의 그 중심에 무너진과 함께 이렇게 급락이 다 나온 겁니다. 음, 급락이 나왔다. 음, 그래서 어, 끝났다라고는 보지는 않지만 어, 뉴스에 사, 살 때는 포지션이 달라야 된다. 그래서 서암기계공업 얘기 드리면서 보면 또 하나가 오늘도 좋았던 게 KH건설이죠. 건설이 어, 재건주 중에 좋았고 요랬는데, 뉴스가 떴을 때 어, 주가 위치를 보시라는 겁니다. 뉴스가 떴을 때 주가 위치는 KH건설은 좋은 추세들은 다 무너지고 반납됐던 건 사실이에요. 여기쯤에서 멈춰주고 했어야 되는데 어, 추가적 급락이 나왔는데 매도량은 안 나갔었다는 건 세력이 이제 관리했다는 건 보이긴 했는데, 오늘 뉴스가 뜨면서 저가 포지션대에서 끌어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다 투심 꺾여 나가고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왔다가 다시 밀리고 그런 모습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뉴스가 떴을 때 주가 포지션이 어딘가를 꼭 보시라는 거예요. 다 그렇진 않아요. 분명 뉴스 뜨고 가는 것도 있지만 뉴스가 떴을 때 이 종목의 위치가 어딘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도 보시면 원전주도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충분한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조금 세력이 너무 과하게 이탈시키는 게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였냐면 이렇게 보시면 케이에이치건설도 여기 정도가 지켜줬으면 되게 강, 좋았고, 그렇지 않더라도 여기는 꼭 지켜줬어야 되는 거죠. 그게 기본적인 추세고 기본적인 건데, 옛날에 카카오게임즈 보여드렸다시피 세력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똑똑해지니까 세력들도 더욱더 악랄해졌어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 주가를 올렸다가 이쁜 조정을 주고 다시 재차 이 차 파동을 주는 게 아니라 요즘 패턴들을 보면 되게 악랄해졌다. 그래서 거의 제, 제자리로 돌려보낸다. 거의 제자리로 돌려보내고 죽은 것처럼 하다가 다시 한번 거래를 쏘면서 올라간다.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뉴스에 났을 때 포지션이 어디고 어, 좀 그런 거 보셔야 된다. 보시면 신성 이엔지도 그래요. 제가 이렇게 돌려보시면 얘기 드리면 신성 이엔지가 이것도 같이 모니터했던 종목인데요. 지금은 추세를 타고 가고 있긴 한데 이때도 제가 공유 드렸거든요. 어, 이쁘게 조정받으면 이천이백 원 정도가 이탈 안 되면 좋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또 이탈 다 시킵니다. 시장의 급락도 분명 있었지만 세력이 관리한다고 하면 이렇게 밀면 안 되는 건데도 밀어버려요. 쭉 밀어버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못 붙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급락과 급등, 급락을 반복하다가 추세를 타고 올라와서 지금 금액대다. 이천이백 원대 저항을 막고 있다. 이런 건데 이런 식으로 세력이 굉장히 악랄하기 때문에 꼭 그 흐름의 지수를 맞춰줘야 된다. 자, 그런 의미에서 삼부토건 보시면 최근에 제가 삼부토건도 예전에 여기서 모니터 드렸고, 자, 여기서죠. 여기서 이제 어 좀 그 상승에 대한 조정을 이쁘게 봤던 부분이고, 여기서 요렇게 상승을 저도 도모하면서 같이 그 종목을 담아서 관찰했다가 어 왠지 그 고가 갱신을 못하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가야 될 자리에 못 가니까 매도하고 어 그때부터 이천 원대까지 열어보십시오, 열어보시자 하고 방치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천 원 부근 여기거든요. 천구백팔십 원 여기 부분까지 이탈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어 좀 이렇게 좀 저도 이제 좀 제가 봤던 정말 그 다 반납시키는 끝자락을 봤을 때 금액이 어 이, 여기까지는 세력이 이렇게 들어오고 거래량도 있는데 여기 밑에 그 들어간다는 건 정말 좀 안 좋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회복되면 보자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왜냐, 너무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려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안 좋게 봤었는데 갑자기 돌발 상한가가 갑자기 나옵니다. 바닥권에서. 딱히 그 전날에 무슨 신호도 없어요. 그 정말 하락 출발했다가 상한가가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개인 투자분들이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건 정말 정말 잘 보셔가지고 여기 중간쯤이나 아니면 요럴 때 이제 사신 분들은 지금 누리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우리들은 이미 이미 파동이 하나 나온 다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재차 파동의 눌림을 봐서 여기가 되게 중요한 금액대인데 지금 같은 패턴이면 여기까지 다시 밀어버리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목표치는 어, 지금 이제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여길 돌파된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을 겁니다. 지금 이미 테마를 두 개나 얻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건 테마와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저 건설 쪽 부동산 이제 그 정책 때문에 테마가 두 개가 엮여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힘이 좋다 그러고 어, 세력이 밑에서 어, 이렇게 물량 사놨던 걸 평단가를 조절했다 그러면 이천팔백 원, 삼천이백 원까지 열어놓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이게 당장도 바닥권은 아니라는 거죠. 음, 사실 그래서 접근하려면 오늘 같을, 오늘 같을 때나 어, 눌림목에 접근해야 되는데 어, 시간 외에도 좀 올라가는 것 같다. 그래서 뉴스에 사라는 게, 뉴스에 살 때 삼부토건도 제가 이제 바, 보스면 얘기 드렸을 텐데 뉴스에 살 때 이미 바닥권 상한가가 의미가 있었다라는 거고, 어, 그런 의미에서 모아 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많이 보고 공유를 드렸었잖아요. 근데 삼부토건은 공유를 못 드리긴 했어요. 노, 저도 놓친 거죠. 어, 그렇지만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차라리 주목해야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고가대에 있는 것들, 이격이 벌어진 것들, 그런 것들은 트렌드가 자꾸 바뀐다는 거예요. 음, 바뀐다. 그래서 항상 어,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고 물리면 안 된다. 내 평단가가 내가 지-, 내가 지-, 그어놓은 지지대가 깨지면 매도해야 된다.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 왜냐? 세력이 너무 악랄하니까. 음. 웬만한 거 다 그래요. 지금 보시면 하나만 더 볼까요? 어, 그 에이치엘비 제약이죠. 최근에 오늘 또 좋은 상승 나왔거든요. 음, 나왔는데 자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였어요. 세력이 관여했고 예전 같으면 여기 금액대가 되게 중요했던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는 게 정말 세력이 여기까지 이탈시킨다는 거는 다시 올리려면 돈이 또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지가 않는데 보시면 여기서부터 그냥 쭉 밀어버려요. 근데 예전 같으면 자 요렇게 하고 여기까지 중간치만 밀고 그 다음에 제차 이 차 파동 주고 끝낸다, 이게 기본 패턴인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이걸 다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다 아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개인 매수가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또 역으로 가는 거죠. 자 여기서 반대로 더 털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털어버리는 거예요. 끝났어. 어, 나가. 이런 식으로 털어버리고 그 다음에 어, 털어내고 신용 털고 뭐 한 다음에 밑에서부터 또 끼적끼적 올라온다. 근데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평단가가 더 낮아, 낮아, 낮아다 보니까, 낮다 보니까 예전처럼 다시 한번 이 차 파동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나오고 끝나버린다. 음, 이렇게 나오고 끝나는 경우가 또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 만 팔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건 기술적 분석이지만 예를 들어 어, 좀 거래량이 미비하다 그러면 딱 여기 정도 위에, 위에 있는 매물 평단가를 안 주는 거죠. 만 육천팔백 원 여기서 끝내버리고 그냥 단기적으로 어, 차익 실현하고 나가버린다. 이런 식으로 패턴은, 패턴이 되게 지저분해졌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제가 어, 또 이제 계속 공유드리면서 음, 공부 목적으로도 어, 주말에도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보시고, 그럴 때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보는가, 분봉 매수 타점을 어떻게 보는가, 지지저항 보는가, 그런 것들을 종목 보면서 좀 분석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어, 근데 마찬가지로 또 현대미포조선은 제가 많이 언급은 안 드렸는데, 많이 언급은 안 드렸는데, 어, 최근에 이, 이 추세를 그려놓고 계속 내려올 때마다 한 번씩 공유 드렸거든요. 밑단 내려올 때마다 공유 드렸어요. 음, 밑단 내려올 때마다. 그래서 담아볼 수 있는 자리, 담아볼 수 있는 자리, 담아볼 수 있는 자리. 근데 반대로 지금 의견은 달라서 그래요. 지금 의견은 또 매도 영역이다. 아, 이거는 되게 힘이 좋게 올라와줬고 우상향을 해줬죠. 저가를 높이면서 고가를 높이면서 우상향 해줬는데, 이제는 여기를 돌파돼야 되는 되게 큰 관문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거래량 매물대가 엄청나게 짙기 때문에 여기에서 쉽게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기간적인 기간적인 그 흐름 때문에 여기 있는 그 여기 있는 평단가들이 얼마나 이제 빠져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가 중요한데, 보유하신 분은 일단 여기 윗단에서는 분할 매도하면서 돌파 여부를 체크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요런 것들이 되게 중요했던 자리입니다. 되게 오랫동안 뚫지 못했던 자리를 어, 돌파 시도를 하겠죠. 뭐 눌리든 빠지든 당장 또 끝날 수도 있어요. 왜냐, 오늘 윗꼬리도 남았겠다. 이제 고점 때 끝까지 평단가를 안 준다고 얘기 드렸죠. 그럼 다시 내려갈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조선주도 지금은 경계해야 될 시기지, 음, 다른 거보다 좋았고 힘이 좋다 해서 조선주 지금 탈 때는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이미 고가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현대미포조선 갖고 있는 사람은 다 수익입니다. 그쵸? 보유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수익이에요. 이때 물린 사람 빼고는 다 수익이에요. 그럼 내가 매물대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 좀 이렇게 고가에 있는 것들은 경계해야 된다. 항상 그 좀 염두에 두시고요. 어 다음 이제 신성홀딩스인데, 이게 이제 시작이 하락할 때 인버스 개념이다라고 했던 게 곡물 테마였는데, 오늘 보시면 또 그렇다고 음 시장이 무너지고 어 파월 의장 때문에 또 불안감이 있고 한다고 해서 종목이 또 다 가진 않았어요. 뭐, 뭐 곡물 사료 비료가 다 가진 않았고 좀 개별 종목으로 또 움직여요. 그러니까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어 되게 의미 있게 올라와 준 거고, 어 고가 이제 고가 그 시, 고, 고가를 높이다가 돌파 시도하니까 눌렸는데 다시 한번 재차 도전하는 흐름이 나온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고가 갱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흐름이 나와준다 그러면 예전에 이쁜 조정을 거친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고가 돌파를 한다 그러면 윗단이 한 번 더 열릴 수 있겠죠. 음, 그런 식으로 돌파 매매로 볼 수는 있습니다. 신송홀딩스는. 그러니까 세력의 방향대로 세력이 이렇게 했다는 건 평단가가 이미 어느 정도 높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리지 못한다는 흐름이 나오는 거거든요. 분석이. 그러니까 더 올라갈 여력은 있다. 하지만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끝낼 수 있다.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돌파 매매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갑자기 하락 출발한다. 하락 출발해가지고 눌린다. 그러면 오히려 반대로 돌파 매매가 아니니까 그냥 관망하고 내버려둬야 되는 거고요. 오히려 상승 출발한다 그러면 상승하고 눌림을 봐야 된다. 상승하고 눌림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보고 돌파 후에 눌림을 보는 매매 기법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겠다 얘기 드리고 싶고, 또 고려산업도 그래요.
미래생명자원 이런 건 좀 안 좋았는데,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단기적이지만 단기적이지만 똑같아요. 신송홀딩스랑 단기적으로 저가를 올려주고 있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수급도 좋았다는 거예요. 어, 최근에 들어왔던 거래량, 그러니까 세력이 어, 들어와, 들어와서 거래량을 쐈기 때문에 어, 정말 이탈, 당장 이탈시키기에는 어, 조금 더 다른 모-, 종목보다 센 모습이 나와, 나와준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데 반대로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좀 윗단을 본다면 세력이 쌌던 금액, 샀던 금액 여기 부근까지가 일단 여기가 또 이제 그 매물대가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는 이제 돌파 가능 여부를 보면서 돌파 시도, 시도 매수가 돼야겠죠. 얘는 이제 예를 들어 요럴 때 아니면 요럴 때 사보고, 음, 사보고 요, 요런 금액이죠. 금액 설정을 해보고, 자, 요런 금액대 어, 눌림목 사보고, 음, 사볼 수 있다. 음, 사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돌파되는 걸 보고 요 정도 수익을 내는 목표로 어, 보시되 한 삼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 삼 퍼센트. 여기서 끊어내야 될지, 끊어내야 될지 아니면 돌파가 될지를 어, 체크해 봐야 되는 거겠죠. 어, 체크해 봐야 된다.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접목해 보시면 고려산업도 음, 대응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다음은 SK입니다. SK도 어, 장중에 흐름 좋은 것 같았고 괜찮은 것 같았는데 어, 결국은 또 내려왔죠. 어, 내려왔고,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이, 뭐 마찬가지로 되게 의견이 단순합니다. 지금 여기에선 크게 대응할 영역이 아니고 차라리 올라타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올라타면 그만큼 여기 저항대를 뚫고 올라왔다는 힘이 있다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금액적으로 돌파 매매를 보는 게 맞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영역으로 들어갈 수는 있어요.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어, 요런 밑단에 싸게 저, 접근할 때 최대, 최소한 오늘, 최소한 오늘 종가 부근 아니면 아까 장중에 어, 이렇게 반납되기 전 눌렸을 때 요런 정도, 요런 정도 금액대, 예, 요런 정도 금액대는 괜찮을 수 있겠죠. 왜냐? 전저점이라는 뭔가 데이터가 있으니까, 어, 전저점이라는 데이터가 있으니까. 하지만 어, 그렇지 않은 오늘 상승에 갔던 금액대, 요런 때, 요런, 요런 데, 요런 데, 요런 데 샀던 것들은 올바른 매수가 아니다. 어, 저항대에 어, 닿여 있고 어, 바닥도 잡히지 않은 어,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고, 이평선 위에 걸쳐지지도 못했던 어, 위치였기 때문에 어, 매수가 어, 섣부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어, 지금은 당장 여기 금액대가 어, 버-, 버텨주고 있고, 내일 시장이 반등 가고 흐름이 좋아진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요. 반대로 그렇지 않고 삼성전자 다시 한번 꺾여 내려가고 지수 무너지고 바닥 잡혀 버린다면 얘기 드렸던 대로 이십일만 원대, 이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염두에 두시고, 비로소 그때부터 어 이제 어 좀 분할 매수 시작 개념이 돼야 되겠고, 어 그렇게 되, 보시는 게 맞겠죠. 음, 그렇게 보시는 게 맞, 맞겠다 얘기 드리고, 어 그 다음에 동국 에스엔씨도 이런 것도 따라가시라는 건 아닌데, 공유 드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거 공유 드렸죠. 요쯤에서 공유 드렸기 때문에 어, 요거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추천드려서 가지고 있는데 이탈해서 자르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여기 분봉상 잘랐다 해서 안 갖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시 올라탔을 때도 의미가 있었던 거고, 지지를 깼던 걸 올라왔으니까. 그리고 급등 급등 급등이 나왔고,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조정 구간인데 얘는 여기 이제 매물 소화를 해야 돼요. 매물 소화 과정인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재차 바로 급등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고, 오히려 급등 간다 그러면 거래량을 동반한 육천칠백 원 윗단에서 시작을 하거나 돌파 매수로 봐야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매물 소화 과정이 나오는 걸 봐야 됩니다. 매물 소화 과정에서 조금만 삐끗해 버리면 바로 꺾어 내려가죠. 어, 왜냐, 여기 있는 고점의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어, 여기 있는 물량들이 고점에 있는 물량들이 음, 쏟아져 나오면 세력이 그걸 받아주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흘러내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지금 매수 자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매수하더라도 단기로 봐야겠죠. 어, 단기로 짧게 짧게 보고 손절 라인 잡고 육천사백 원씩 잡고 어, 보는 거 정도만 가능한 부분. 어, 그렇지 않으면 어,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고 여기가 어, 돌파됐을 때 비로소 어느 정도 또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어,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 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최, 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이게 또 시장이 안 좋은데도 이렇게 금액을 지켜주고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라는 건, 아, 이렇게 충분한 매집 기간을 오랫동안 거쳐왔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니까 이때부터 충분히 이렇게 세, 그 매집 캔들도 띄우면서, 어, 세력봉 그 캔들 띄우면서 어, 올려왔기 때문에 모아, 모아놓고 어, 좀 추세 돌리는 거기 때문에 어, 돌파 여부도 어, 체크해 볼 수 있겠고, 오히려 어, 좀 돌파 매매로 볼 수도 있겠다. 이런 관점으로 어, 접근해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어, 분석이 되어 있고 어, 손절 라인과 어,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꼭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음, 오늘 말은 조금 이제 방송이 늦다 보니까 조금 두서가, 아, 좀 안, 두서가 없이 얘기 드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좀, 음, 좀 잘, 아, 좀 걸러서, 어, 좀 들어주시기 바라겠고, 어, 내일 또, 어, 흐름 보고, 음, 또, 어, 또 마무리 해야겠죠. 어, 하, 마무리 해야 되고, 내일부터는 칠월이죠. 그러니까 그다음, 아, 그다음 또 하나, 또 하나가 오늘 좀 시장이 많이 약했던 이유 보면 이제 미국 선물 지수가 우리나라 장중에 무너진 것도 있지만요. 오늘 같은 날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월봉 마감일, 그 다음에 매주 금요일은 주봉 마감일, 이런 것들이 항상 있거든요. 항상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 캔들도 세력이 만들고 뉴스도 세력이 만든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거, 어느 정도 위치대에 올려놓고 끝내느냐, 어느 정도 위치에서 만들어 놓느냐, 이런 것들이 음, 세력의 의도에 묻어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 싶어요. 그래서 항상 월말이나 음, 주, 주말 같을 때는 조금 그런 것들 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기본 월봉 마감, 주봉 마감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또 보여드리면 SK를 보면 월봉이죠. 월봉상 어, 백이십 선을 이탈했다. 근데 어, 또 다 이탈 보면 백이십 선 이탈했을 때 항상 그 매수였네? 라고 보면 요렇게 또 추세가 나와 있고, 어, 지금 추세가 지켜주고 있네? 어, 라는 개념이면 지금 금액대를 지켜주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음, 지금 금액대, 여기 금액대가 되겠죠. 조금 이탈 더 돼서 이십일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십일만 원 정도가 추세적 금, 월봉의 추세 금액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가를 좀 지켜보시고, 월봉이니까 어, 한 달 마감 기준이니까 그 여기서 뭐 꼬리가 얼마 남든 더 떨어지지 말란 법은 없다는 겁니다. 어, 꼬리가 얼마 남든. 그러니까 월봉 오늘 이번 달에 마감을 했다. 그래서 다음 달 월봉이 밑에 이탈 안 하는 어, 흐름이 좋겠죠. 월봉상. 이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세력이 만들어 놓는다라는 거죠. 어, 주봉도 그렇고, 어, 주봉도 한 주를 어떻게 마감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주봉만 보시면 오늘, 오늘 그 주봉이 어, 캔들상으로 이탈한 주봉이에요. 그래서 어, 충분히 밑단도 열어보시자는 얘기죠. 이십일만 원, 뭐 이십, 이십만 원대까지 열어놓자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전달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어, 좀 종목 같은 것도 좀 바닥권에 있는데 좀 재료가 있는 것들 한번 찾아서 주말에 한번 공유 드리는 걸로 하고, 어, 궁금하신 종목이나 좀 같이 봤으면 하는 종목 있으면 어, 댓글 달아주세요. 음, 좀, 뭐, 그런 것들 한번 어, 들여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방송 늦었지만 어, 출근 시간에 가능하신 분, 음, 좀 한 분이라도 보시라고 늦은 시간이지만 어, 영상 올려봅니다. 아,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